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연말연시를 맞아 약 일억 일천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며 정부가 안전하고 원활한 여행을 위해 다양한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약 팔십삼만 대의 차량이 자카르타를 떠났으며 대부분 자카르타 인근 관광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정부는 고속도로 교통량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에 혼잡을 줄이기 위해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 그리고 일월 일일의 주요 구간에서 역주행 차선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자바와 수마트라 섬의 항로 페리 운항을 늘리고 화물차 운행을 제한해 항구 주변의 혼잡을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철도와 항공편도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국영철도 운영사는 약 사십구만 명의 추가 승객을 수용하기 위해 오십사 편의 열차를 증편했으며 항공사는 발리와 같은 주요 여행지로 가는 항공편을 늘렸습니다. 올해 항공여행객은 약 사백육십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라니냐로 인해 강수량이 많아진 만큼 산사태나 홍수 등 자연재해로 인한 위험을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정부는 모든 여행객이 안전하고 즐거운 연말연시를 보낼 수 있도록 관련 기관과의 협력이 계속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투쟁민주당 메가와티 수카르노푸트리 당대표와 조코위 전 대통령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메가와티 당대표는 조코위 전 대통령, 그의 아들 기브란 라카부밍 라카 부통령, 그리고 사위 바비 나수티온 메단시장을 정당에서 제명하며 이들이 지난 대선에서 당의 방침에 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갈등은 내년 사월로 예정된 투쟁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내 권력 싸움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메가와티의 측근은 조코위가 당 사무총장을 자신의 측근으로 교체하려 시도하며 차기 당대표 자리를 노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사무총장인 하스토 크리스티안토는 메가와티의 충성파로 조코위와 갈등을 겪고 있는 인물입니다. 특히 최근 수도권 곳곳에 메가와티 당대표의 퇴진을 요구하는 배너가 등장하며 정당 내 긴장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메가와티는 이를 당을 분열시키려는 외부 세력의 시도라고 경고하며 당원들에게 단결을 촉구했습니다. 투쟁민주당은 이러한 배너를 체계적 흑색선전으로 간주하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조코위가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활용해 당내에서 충성파를 구축하거나 반대 세력을 약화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메가와티는 내년 전당대회에서 투쟁민주당이 프라보워 정부를 지지할지 아니면 야당 역할을 유지할지에 대한 입장을 정할 예정입니다. 만약 투쟁민주당도 프라보워 정부를 지지할 경우에는 원내 야당이 없어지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되는 것이며 이 경우 프라보워 정부는 국정을 아무런 견제 없이 운영할 수 있게 되어 정치적 균형이 무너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과 미국 상공회의소가 최근 보고서를 통해 인도네시아의 비즈니스 및 투자 환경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두 보고서는 규제 불확실성과 관료주의를 외국인 직접 투자의 주요 장애물로 지적하며 이는 기업 운영비 증가와 공급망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유럽 상공회의소는 보고서에서 수입 허가제와 쿼터의 변동성이 인도네시아 기업의 글로벌 가치사슬 참여를 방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상공회의소 역시 유사한 문제를 제기하며 자국 기업들이 규제 혼란과 예측 불가능한 정책 변화로 장기 투자를 꺼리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 속에서 미국 기업들은 공급망을 재구성하며 인도네시아를 잠재적 대안으로 고려하고 있지만 규제 안정성과 투자 환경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유럽연합도 이러한 상황에서 인도네시아와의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을 통해 협력 강화의 중요성을 부각하며 이를 통해 인도네시아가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프라보워 정부가 글로벌 무역 긴장 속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산업과 규제 개혁을 가속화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반면 내부 조율과 관료적 비효율성으로 인해 개혁 속도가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 전쟁 당시 얻었던 혜택을 언급하며 인도네시아가 또다시 기회를 놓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천삼십이 년까지 첫 소형 원자로를 이용한 상업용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는 당초 계획보다 칠 년 앞당긴 일정으로 늘어나는 에너지 수요를 충족하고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전략의 하나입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전력의 약 육십칠 퍼센트를 석탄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가스와 디젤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 프라보워 정부는 앞으로 십오 년 동안 재생에너지 발전 용량을 칠십오 기가와트로 늘리고 화석연료를 단계적으로 퇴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추가된 재생에너지 발전량은 연간 목표치의 약 육십칠 퍼센트에 그쳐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너지부는 원전 추진을 위한 위원회를 설립해 초기에는 이백오십에서 오백 메가와트 규모의 소형 원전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원자력 발전은 전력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정부는 투자 유치를 위해 재정 지원과 경쟁력 있는 전력 가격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한국, 미국, 러시아, 유럽연합 등과 협력해 원전 기술과 투자를 확보하려고 합니다. 특히 미국 차기 트럼프 행정부가 첨단 원자로 기술 수출을 확대할 가능성이 있어 인도네시아는 이를 활용한 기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중국과 러시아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과 다양한 지원 패키지를 통해 원전 건설을 도울 수 있는 파트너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천이십사 년 관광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품질 관광을 강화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위디안티 푸트리 관광창의경제부 장관은 올해 관광 분야의 지디피 기여율이 사 점 영일 퍼센트로 상승하고 외국인 관광객 수는 시월까지 천백육십만 명에 도달해 전년 대비 증가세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내 관광객 여행도 팔억 삼천구백사십만 건으로 이천이십삼 년 수준에 근접했습니다. 참고로 올해 인도네시아는 국제관광상을 예순일곱 개 수상하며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발리와 족자카르타의 두 마을은 유엔 관광 어워드에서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관광 부문 외화 수입은 약 백이십육억 달러, 창의경제 투자 유치는 삼십오조 루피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목표는 외국인 관광객 천육백만 명, 국내 관광객 십억 팔천만 건, 지디피 기여율 사 점 육 퍼센트를 설정했으며 품질 높은 관광을 위해 미식, 해양, 웰니스 관광 상품 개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한 항공료 조정과 합리적인 여행 패키지 제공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더욱 유치할 방침입니다. 관광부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여행 환경 조성을 위해 관련 부처와 협력할 계획이며 장관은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관광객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카르타 국립미술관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요스 수프라프토의 전시회가 개막 당일 갑작스럽게 취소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요스의 작품 일부가 전직 대통령 조코위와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어 미술관 측이 이를 제외할 것을 요구했지만 요스가 이를 거부하면서 전시회가 무산됐습니다. 전시 취소는 시민들과 예술계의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국제앰네스티 인도네시아 지부는 정부 비판을 담았다는 이유로 작품을 금지한 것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국립미술관 측은 일부 작품이 주제와 맞지 않고 지나치게 노골적이라는 이유로 제외를 요청했다고 해명했지만 이는 논란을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예술계에서는 예술 작품은 관람객들이 판단할 문제이지 국가가 개입할 일이 아니라며 예술 표현에 대한 국가의 지나친 관여를 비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